그래서 피피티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빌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빼른 중독 molten Assassin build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텍스트 양식을 안 보내주셨기 때문에 피피티를 보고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중독 molten이라 해서 저도 좀 신선해요. 저도 궁금한데 일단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세팅 비용. 시가 매물이 없어서 대부분 직작을 했습니다. 벨트는 육십 액에 사서 치명 부여, 카오스 부여, 재부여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칠십 액 정도 들었고, 무기 쌍 해서 삼백 액, 장갑 백 액, 투구 약 이백 액, 반지 약 이십 액, 뭐 짜빼른 뭐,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뭐 약 칠백 액 정도 되겠네요. 칠백 액. 와, 뭐야. 코어템은 짜빼른 하나로 시작하는 빌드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셨고, 짜빼른 플러스 힘 구백팔십사로 플랫 데미지를 어, 챙겼다고 합니다. 힘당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신발이거든요. 요걸로 지금 코어템을 채택하셨고요. 그 외 템 세팅을 지금 보여주셨는데, 무기 플랫 신경 안 쓰고 중독딜 플러스 공속 플러스 치확만 챙깁니다 라고 해가지고 무기를 지금 이렇게 캡처해서 보내주셨네요. 치확이 이 티어여도 치확을 백 퍼센트 챙길 수 있으니까 괜찮다고 하시고요. 그다음 방어구는 투구에서 치명타 확률 구십팔 퍼센트와 정확도 많이 챙길 수 없는 카오스형을 어, 깎는 딜을 많이 올려주고, 피격시 물리피해 퍼센트를 화염피해로 받음으로 생존을 좀 챙겨주고, 거기에 죽어가는 해로 물리피해를 많이 경감시켜줍니다. 어, 요렇게 해서 이제 생존을 좀 챙겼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장갑 같은 경우는 추가 대상 고양 옵션 필수, 지속 카오스 피해를 챙겨 최대한 딜을 많이 올리며 거미의 위상을 넣고 장갑에 오라 스킬 gem을 넣어 최대한 많은 오라를 키게 만듭니다. 그리고 갑옷은, 어, 중독 빌드 딜빵 최고의 갑옷, 떡커가 되면 아주 넘사, 원소 저항 덕에 다른 부위 전미에서 딜을 챙겨올 수 있게 해줍니다. 라고 해서 이제 화살독 갑옷을 떡커로 지금 쓰고 계신 것 같아요. 옵션들이 엄청나네요. 그죠? 이것도 지금 카오스 저항 깎는 거 보니까 이것도 고양이인 것 같은데, 그죠? 십이 퍼센트 깎는 거 보니까. 오, 힘 식당 치명타 확률. 와, 요걸로 치확을 구십팔 퍼센트를 챙겼다는 거야? 이걸로만 힘이 구백팔십사니까, 야, 장신구에 최대한 많은 힘과 저항, 생명력을 챙겼고, 목걸이의 성유는 그게 이런 힘 해서 이제 힘을 퍼센트로 챙겨주는 성유거든요. 어, 힘 근처에도 가지 않아서 성유로 찍어줬다고 해요. 자, 메커니즘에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무기에서 중독 피해를 챙기면 정작 플랫댐이 많이 부족해지는 아주 불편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중독 피해를 챙기면 오히려 플랫댐 많이 부족해진다고? 증폭하고 중독 피해 일 티어가 둘 다 적두니까 차라리 증폭을 챙기는 게 낫다.
그래서 이를 짜베른 플러스 힘 stacking으로 해결합니다. 몰튼의 shotgun 효과 플러스 투사체 개수로 중독 stack을 많이 많이 챙겨 쌓으면서 유독성 일격 효과로 지속시간까지 늘려줘서 더 많이 중첩되게 만듭니다. 최근 사 초 이내 적에게 유발한 중독 하나당 중독 지속시간 오 퍼센트 증가. 아, 이런 게 있구나. 또한 지속시간 증가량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중독 가속 또한 사실상 하나의 증폭처럼 작동됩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유독성 일격에서 지속시간을 늘려주니까 거기다가 가속까지 챙겨버리면 증폭처럼 적용이 된다. 거기에 공속 십일 퍼센트, 그리고 한 대에 십, 열한 개의 투사체, 그리고 물의 구체로 초당 백 stack 정도가 추가로 쌓인다고. 그래서 유독성 일격 사 초 stack 이천 퍼센트 증가. 와, 뭐야? 거기에 육십 퍼센트 가속. 지속시간 이십오 초. 이십오 초 동안 지속으로 때릴 수만 있다면 이천오백 stack. 중독이 이천오백 stack이 된다고? 피오비상 중독 stack 하나당 이십오만 디피에스. 근데 이천오백 stack이라고? 그럼 디피에스가 얼마야? 잠깐만 계산을 해봅시다. 잠깐만, 이 계산기 잠깐 두드려 봐야 되겠는데. 잠깐만. 이십오만에 이거 암산이 안 되거든요, 제가. 곱하기 이천오백. 육억 이천오백만이라고 디피가? 말이 돼? 하지만 오 초 이상 버티는 몹이 없음. 그러겠지. 디피가 육억이 넘는데 어떻게 오 초 이상을 버텨. 지금 새로 나온, 이번 시즌에 새로 나온 메이븐도 육억이 넘어가면은 못 버텨요, 절대. 하지만 현재 버그로 중독 stack이 일정량 쌓이면 데미지가 안 들어감. 중독 stack이 말이 안 될 정도로 많이 쌓이니까 오히려 버그가 있나 보네요. 추가 영상을 보면은 피가 달다가 말아. 좀 중간에 버그가 걸린 것처럼. 그 영상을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olten 플러스 Claw, 생명력 획득 플러스 활력 생명력 획득 옵션 Watcher Jewel 해가지고 도트댐에 거의 면역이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적만 있으면은 거의 죽지 않는다라는 뜻이겠죠. 그죠? 봐봐, 공격으로 명중한 적 하나당 생명력 사십 회복. 근데 투사체가 열한 발이고 거기에다가 또 이제 Watcher Jewel로 활력 영향을 받는 동안 명중 적 하나당 삼십 회복이니까 이제 명중 하나당 칠십의 회복이 하는 거야. 칠십을 회복을 하는데 투사체가 열한 발이기 때문에 적만 있으면 난 죽지 않는다는 약간 그런 마인드. 피피티가 마무리가 됐고 이제 영상을 보도록 하죠. 그죠? 아이템 한번 쭉 보여주시고.
음, 아까 피피티에서 나왔던 아이템들이죠. 야, 근데 디피에스가 육억이 넘는데 이 중독 스택이 많이 쌓여도 버그가 있다 그러니까 조금 아쉽다. 하, 이게 버그만 없으면은 육억 디피라서 웬만한 뭐 보스든 뭐든 다 영 점 일 초 컷일 텐데. 야, 참. 이게 스택이 많이 쌓여도 문제네, <laughs> 진짜. 아, 중독 빌드는 스택이 무한인 줄 알았는데 무한이 아니네요. 그러면 버그 때문에. 야, 버그만 아니어도 그냥 난리 났을 텐데 말이죠. 스텐에서 칠백에 개면 지금 채팅창에서 저자본이라고 하는데, 야, 그런가요? 오, 놀랍습니다. 자, 노드랑 전직 스킬 보여주고 계시고요. 음. 아, 스텐은 미러가 구백에 개예요? 아, 그래? 야, 스텐에서는 그래. 저자본일 수도 있겠다. 오, 힘 퍼센트, 떡댐. 야, 힘 퍼센트, 힘 퍼, 와, 잘 챙겼다. 힘 퍼센트 세 개였나요, 방금? 음, 곡차고까지 찍고 있고, 완벽한 고통. 리그에서 일 미러 들고 가면은 뭐 그냥 구백액이 되는구만. 음. 사냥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한영 민호 영상이거든요. 스텐에서는 십 미러 정도는 넣어야 고자본이다. 아, 와, 오한영 그냥 사냥을 다 하고 보스만 잡는 거네요? 뭐야? 뭐, 뭐죠? 어떻게 쉽게 죽은 것 같은데? 뭔가 졸라 빠르게 죽었는데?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와, 이거를 보자. 옵션 방금 십육 티어 오한영. 와, 방금 피나는 거 봤어요? 방금 피나는 거 봤어? 십육 티어 오한영 민호맵에서 지금 변형을 연 건데 봐봐요. 다시 봅시다. 와, 변형 피나는 거 보여드릴게요. 봐봐. 쫙. 와, 씨.
이게 지금 stack 버그가 있어가지고 피가 좀 달다가 만다고 하는데 지금 어떤 버그가 있는지 또 영상으로 보내주셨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중독 stack 버그가 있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stack이 다 올바르게 들어가면은 디피에스가 육억이 넘는데 계산상, 근데 이게 지금 버그가 있다고 지금 영상 보내주셨거든요. 봅시다.
I shall cast you into a pit of infinite torches.
아, 그러네. 피가 쭉 달다가 지금 봐봐. 야, 이 피가 달다가 멈추네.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시죠. 피가 이렇게 쫙 달다가 쫙 달다가 좀 한 삼분의 일 정도 남았을 때 딱 뭔가 브레이크 걸린 것처럼 조금 달거든요?
I shall cast you into a pit of infinite torches.
봐봐. 봐봐. 쫙 달다가 멈췄잖아. 봐봐. 이게 지금 딜이 들어가다 멈춘 거야. 아, 이게, 야, 이거는 패치해줘야 되네. 이거는 혹시나 이거 지지지 관계자 여러분들 그 이 영상 보시면은, 야, 이거는 패치해줘야겠다. 아니, 중독 build가 stack이 버그가 있으면은 곤란하지. 아, 이건 아니지. 하... 쫙 달다가 삼분의 일에서 멈춰가지고, 아, 이건 아쉽네. 아, 요건 진짜 이거 빼고는 다 좋다, 진짜로. 빠른 시일 내에 수정을 해주시면은 이 독 build가 좀 더 좀 흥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build 잘 봤습니다. 칠백액 중독 molten build였습니다.